단도직입적으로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경고입니까? 초대입니까? 경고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경고이면 제가 안 물어봤을 것 같고, 초대라고 하자니 아닌 것 같고, 네, 다시 한 번 더 여쭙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경고입니까? 초대입니까? 네, 아직도 의견이 <laughs> 분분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회개하라 그리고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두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액센트를 어디에 둬야 될까요? 회개하라에 강조점을 둬야 될까요? 아니면 뒤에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에 두어야 할까요? 네, 이것도 의견이 아직 분분합니다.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경고와 초청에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경고라고 하면 대부분 뒤에 부정적인 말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초청에는 대개 뒷부분에 긍정적이거나 기대하는 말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아이들이 주사를 맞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너 주사 맞아야 돼. 너 예방주사 맞지 않으면 독감에 걸릴 거야 라고 하면 너 예방주사 맞아야 돼는 경고입니까? 초대입니까? 그래, 경고입니다. 또 한 가지 더 예를 들면 죄를 지은 사람에게 너 자수해. 자수하지 않으면, 지금 자수하지 않으면 나중에 더 큰 벌을 받을 거야 라는 말은 경고입니까? 초대입니까? 경고입니다. 또 다른 한 가지 예를 들면 내일 소풍을 앞두고 있는 아이에게 너 빨리 자. 너무 늦어서 늦게 자서 내일 아침에 못 일어나면 소풍 못 간다. 이거는 경고입니까? 초대입니까? 경고. 네, 경고의 의견이 많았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비행기 시간이 다 되어 가는데 여전히 비행기 공항 라운지에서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친구가, 같이 여행을 가는 친구가 야, 그만 먹어. 너 계속 그렇게 먹으면 우리 비행기 놓칠 수 있어 라고 하는 이 그만 먹어는 경고입니까? 초대입니까? 네. 제가 설명을 잘 못하나 봅니다. 계속 의견이 분분한 걸 보니까. 내일 소풍 때 아주 기대하고 있는 소풍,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풍, 1년에 단 두 번밖에 안 오는 소풍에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학교에 가게 하기 위해서 엄마는 아이를 빨리 재우려고 합니다. TV에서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있지만 빨리 자. 안 그러면 너 내일 소풍 때 제대로 못 갈 거야 라는 이 말은 얼핏 들으면 빨리 자 라는 것이 경고처럼 들리지만 이 말은 정확하게 말하면 경고가 아닌 초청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이 단어만 보면, 이 문장만 보면 경고처럼 보이지만 뒤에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구절과 함께 붙여보면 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말은 경고가 아닌 예수님의 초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첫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향하여서 아주 준엄한 말씀, 명령의 말씀으로 너 회개해. 회개하지 않으면 너 손모가지가 남아나지 않을 거야. 너 지금처럼 살면 회개하지 않으면 뜨거운 지옥불에 빠질 거야 라고 선포하시지 않으신 겁니다. 얼핏 듣기에는 회개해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말이 경고처럼 들리지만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주님의 나라로 초대하시는, 이끄시는 초대인 것입니다. 앞에서 예를 들었던 것처럼 내일 소풍을 앞둔 아이들은 어떻게 보면 너무 들떠서 잠을 잘 이루지 못합니다. 평소에 기다리던 것이 기다리는 것을 앞두고 있으면 그 마음이 너무 흥분돼서 잠을 잘 이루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 그 중요한 순간을 위해서, 내일 정말로 내게 중요한 그 순간을 위해서 오늘 늦게까지 TV 보기를 절제하고 늦게까지 맛있는 야식을 먹는 것을 절제하고 내일의 그 일을 위해서, 그 순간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은 아닙니다. 물론 재미있는 TV를 보다가 중간에 그만두는 것, 맛있는 음식을 먹다가 그만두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TV를 끌 수 있는 그 힘과 먹던 숟가락을 내려놓을 수 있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기다리고 기다리던, 내가 그렇게 기다리던 것이 앞으로 나에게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향하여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는 이 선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시작이 되었고, 하나님의 통치가 그 백성들에게, 그 백성들이 기다리고 정말 소망하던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온전히 들어가게 한다라는 그러한 예수님의 초청입니다.
이제 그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이제 너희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이제 준비해라 라는 그 말씀을 이렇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선포하고 계십니다. 마치 태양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 1억 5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에 태양이 있지만, 태양은 그 영향력이 엄청나서, 그 열과 그 빛이 엄청나서 1억 5천만 킬로미터 밖에 있는 저희들이 그 태양의 따뜻함을 느끼고 그 태양의 밝음을 느끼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그 왕으로서, 만왕의 왕 만유의 주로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영향력이 가까이 오고 있으니 너희들은 준비해라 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회개해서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죄를 정리해서 내 능력으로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이 선포는 내가 열심히 회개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얻으라라는 그 말씀이 아닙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에게 이미 주어주신 줄 믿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만한 그러한 사람으로 준비해라, 너의 죄를 회개해서 내 힘과 능력으로 정리해라, 삶을 정리해라 라는 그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소식을 들은 유대인들은 정말로 기뻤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정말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구약성경 전체를 통해서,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한 그 예언하신 메시아, 그분이 왕으로 오셔서 이 나라와 이 백성을 다스려 주시기를 그렇게도 기다리고 기다렸던 사람들이 유대인이었습니다. 심지어 말라기 시대 때부터 예수님의 이 첫 선포가 있기까지 400년 동안은 선지자들의 예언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400년의 시기를 침묵기라고 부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메시아, 그리고 400년 동안은 아무런 예언도 없던 그 시간이 지난 이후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는 이 말씀은 우리를 경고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주님의 나라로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수영장을 갈 때 어떻습니까? 아직 집인데 수영장 가려면 집에서 차도 타고 가야 되고 차를 주차해서 내려야 되고 입장권도 사고 옷도 갈아입고 그리고 준비 운동도 하고 가슴에 물도 묻히고 그렇게 물에 들어가야 됩니다. 아직 출발도 안 했는데 아이들은 벌써 수영 모자를 쓰고 목에는 수경을 걸고 그리고 몸통에는 튜브를 들고 심지어는 오리발까지 끼고 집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선포를 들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물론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조금 다른 메시아이긴 하였지만 일단 그들이 기다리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그 소식은 그들에게 정말 복음 중에 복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30년, 33년을 이 땅에 계시면서 마지막 3년을 공생애로 보내시기 위해서 30년을 기다리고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첫 선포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기다리고 기다리고 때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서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고 선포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는 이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경고의 메시지가 아니고 너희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로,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로 나오라라는 예수님의 초대의 메시지이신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공생애를 기록하는 복음서에 보면 천국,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라는 표현이 100회나 100회 이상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가르치시고 전파하시는 그 내용의 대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이 사실은 너무나 중요해서 예수님께서 알아듣지 못할 백성들을 향하여서 더 쉽게 설명하시기 위해서 비유까지 사용하시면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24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 같으니, 또 비유를 들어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천국에 대해서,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에너지와 힘을 쓰셨습니다. 누가복음 13장 20절 21절의 말씀에 봐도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면 이 백성들에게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잘 설명해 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는 모습을 본문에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이 말씀을 하시면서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천국은 이런 곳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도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면 그들에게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가만히 살펴보면 예수님의 첫 선포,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첫 선포부터 예수님께서 산에서 가르치실 때, 갈릴리 호숫가에서 가르치실 때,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가르치실 때 일관된 주제는 바로 천국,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너희도 똑같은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칠 것을 말씀하시고 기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백성들에게 천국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때 너무나 선명하게, 너무나 사실적으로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직접 경험하신 분이시거든요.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예수님께서는 선지자들의 예언이나 그렇게 희미한 거울을 보는 것과 같이 희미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는 천국이 실제였고 예수님에게는 천국이 진짜로 예수님이 거하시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가르치실 때는 아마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백성들이 마치 눈앞에서 천국의 모습이 펼쳐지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졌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천국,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그 천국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를 직접 예수님의 제자들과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파도를 잠잠케 하셨을 때, 귀신을 다스리셔서 돼지떼에 몰아넣으셨을 때, 죽음을 이기시고 무덤에서 살아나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있는 어떤 권세도 나를 억누를 수 없다. 나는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권세보다 위에 있는 권세다라는 사실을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아마 예수님의 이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사람들은 정말 가슴에 뜨거운 마음을 가졌을 겁니다. 나도 저 천국을 가야 되는데, 나도 저 천국을 누려야 되는데. 제임스 브라이언 스미스라는 사람은 그의 책에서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하실 때 듣는 이들의 엉덩이가 들썩들썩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천국은 이런 곳입니다. 천국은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하지 못한 가장 좋은 것, 가장 아름다운 것, 가장 놀라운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우리의 도움이신 성령님을, 성령님과 함께 같은 곳에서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천국에 간다라는 것은 너무나 신나는 일입니다. 천국에 간다라는 것은 너무 흥분되는 일입니다. 이 천국에 간다라는 것은, 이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짐을 벗어버리고 주님의 품에 안긴다라는 것은 정말로 신나는 일입니다. 정말로 기다리고 기다려지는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곳마다 이런 천국 복음을 전하실 때마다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움직이시지도 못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모여서 이 천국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온 백성들에게 무시무시한 경고를 하고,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왔다가 돌아가면 아주 큰 마음의 짐을 가지고 돌아가고 죄책감을 가지고 돌아가고 좌절만을 가지고 돌아갔다면 아마 사람들은 더 이상 예수님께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그렇게 많이 모이고 모인 이유는 예수님 앞에서 천국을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천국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천국 복음에는 분명히 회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라는 그 선포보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선포에 더 큰 액센트를 두는 것이 맞지만은 분명히 천국 복음에는 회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지 못한 삶을 정리해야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 합한 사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심지어 마태복음 18장 8절 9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손이 범죄를 하면, 우리의 눈이 범죄를 하면 이것을 잘라버리고 빼어버리기까지 우리는 범죄와 싸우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말씀까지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치 않은 삶을 반드시 우리는 회개하고 정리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이 회개가 나의 힘으로 가능합니까? 나의 힘으로 이 회개가 가능합니까? 나의 능력으로, 나의 의지로 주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매년 1월 달마다 결단한 것을 다 지켰다면 아마 다 예수님 되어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나 자신을 보면서 너무나 잘 압니다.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됩니까? 내 죄, 나의 연약함, 나의 약한 의지로 인하여서 반복되는 죄, 그것을 보면 볼수록 우리는 더 열심히 해야지. 그래, 오늘은 실패했지만 내일 있으니까 내일 또 열심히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아니라 좌절이 다가오게 되는 겁니다. 나의 힘으로는 회개할 수 없습니다. 나의 힘으로는 회개할 수 없습니다. 회개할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백성으로 살 수 있는 능력은 천국을 소망하는 그 소망에서 오는 줄 믿습니다. 주일 말씀에서 살펴보았듯이 우리 형제님들이 다윗의 상황에 앞에 서면 내 앞에 밧세바가 있다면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내게 있다고 자신하지 마십시오. 내가 내 이런 나를, 나의 잘못된 죄를 이길 수 있다라고 자신하지 마십시오. 이 밧세바란 말은 참 재미있습니다. 밧세바, 밧세바, 바스시보아. 모욕하는 그 여자를 보라는 거죠. <laughs> 네, 사전에는 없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죄를 자꾸 이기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회개해서 한 단계 앞서려고 하시는, 한 단계 더 올라가고자 하는데, 여러분들이 회개해서 내 힘으로 회개해서 내가 한 단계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자신이 내가 즐기고 좋아하고 좋아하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회개하고 정리하여서 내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완전히 이 자리, 이 땅에 임하지 아직 않았지만, 완성될 천국이 아직 완전히 도착하지 않았지만, 그 완성된 천국의 능력이, 그 힘이 너무나 강력해서 아직까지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천국에 대한 소망 때문에 이 땅에 내가 가지고 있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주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천국에 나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수영장을 가려고 문 앞에 이미 수경과 수모를 쓰고 몸에 튜브를 두르고 발에 오리발까지 끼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직 수영장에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이곳은 아직 집인데, 그래서 수영장에서 입는 이 옷이 어울리지 않는데, 아직은 발에 오리발을 신고 있는 것이 어울리지 않는 이곳인데, 그곳이 너무 기다려져서 벌써 수영복을 입고 있고, 벌써 튜브를 차고 있고, 벌써 오리발을 신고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갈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 들어가고자 하는 그 뜨거운 열망, 내가 그곳에 들어가게 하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이미 거기에 도착한 사람처럼 이 땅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천국 백성이 입는 거룩한 옷은 이 땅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비웃습니다. 어울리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나는 좋습니다.
나는 좋습니다. 이렇게 산 사람들의 이야기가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데, 히브리서 11장 마지막 38절에 보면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제가 어떻게 그 아이의 몸에서 튜브를 뺐겠습니까? 그 아이의 발에서 어떻게 오리발을 뺐겠습니까? 그렇게 준비하고 있는 아이에게서 어떻게 그것을 뺏을 수 있겠습니까? 천국에 대한 소망, 예수님 다스림을 경험, 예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 사람, 이 사람은 밧세바가 아니라 밧세바 할아버지가 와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세상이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왜요? 초점이 여기에 있지 않고 저 천국에 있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아직 하나님의 나라는 이곳에 완성되어지지 않았지만 가까이 오고 있는 상태이지만 그 천국의 능력과 그 천국을 향한 소망과 그 천국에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상급의 그 영향력이 이미 이곳에 이르러서 이미 이곳에서 우리는 천국의 백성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삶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한 삶이라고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에 보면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로마서 8장 24절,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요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우리는 보이는 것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믿는 것을 보는 사람들입니다. 이 믿는 것이 너무나 생생하고 너무나 살아있고 생동력이 있어서 진짜 보이는 사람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겁니다. 미국의 목회자이자 철학자인 라인홀드 니버는 이러한 성도의 삶을 역설적인 삶이라고 정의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삶, 잃은 것 같지만 다 가진 삶, 죽은 것 같지만 살아있는 삶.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천국에 초대하십니다. 회개하라 라는 이 말씀은 그 천국에까지 도달하기 전 천국에 합당한 사람으로 이 땅에서 준비되어져 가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천국의 옷을 이 땅에서 입고 사십시오. 아직 수영장에 도착하지 않았지만 물안경을 가지고 있는 아이처럼 천국에 도착하지 않았지만 그 천국의 엄청난 능력 때문에 천국의 옷을 이 땅에서 입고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진짜 회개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겨보려고, 내가 안 보려고, 내가 견뎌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관심이 없는 거예요. 내 생각은 온통, 내 머릿속의 생각은 수영장에 있는 거예요. 내 머릿속에 온통 생각은 그 천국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죽어서 가는 천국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갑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죽어서 천국에 오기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이미 천국의 옷을 입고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기를 예수님께서는 초청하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 그러한 천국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아름답고 놀라운 천국 소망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눈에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만진 적도 없고 가본 적도 없지만 이미 본 것처럼, 만진 것처럼, 그리고 내가 그곳에 이미 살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러한 뜨거운 소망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내 마음의 방향이, 내 눈의 시선이 천국에 있기 때문에 이 땅의 이생의 자랑, 마음의 욕망들이 나를 감당하지 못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내 의지로 회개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의 초점을 저 천국에 둘 때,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그 소망에 둘 때, 하나님 히브리서 11장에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이 합한 사람으로 이 땅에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천국 소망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